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구약 삼백팔십 쪽입니다. 사사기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하여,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광야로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의 사자들을 에돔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를 내 땅 가운데로 지나게 하라 하였으나 에돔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압 왕에게도 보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그 후에 광야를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의 해 뜨는 쪽으로 들어가 아르논 저쪽에 진쳤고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 곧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혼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을 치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네 신 그모스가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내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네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삼백 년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앙을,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입다의 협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사 입다는 큰 용사였고 탁월한 협상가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오늘 본문 앞에서 길르앗 장로들과의 협상에서도 잘 나타났고 오늘 본문인 암몬 자손들과의 협상에서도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큰 용사이고 탁월한 협상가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없이는 그 모든 능력과 계획이 허사가 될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아멘. 입다는 먼저 이스라엘을 침범해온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를 보내어 협상합니다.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왔느냐라고 말하면서 협상을 시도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입다도 내 땅이라고 이야기하고 암몬 자손의 왕도 내 땅이니 내 땅을 돌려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이들이 놓고 싸우는 내 땅이라고 하는 땅은 과연 누구의 땅일까요?
입다는 이를 역사적 근거로 계속해서 설명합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 곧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혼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스에 진치고 이스라엘을 침으로. 아멘. 과거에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 요단 동편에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얍복강 위쪽에 거주하던 암몬 왕에게 먼저 지나가도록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암몬 자손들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들이 놓고 싸우는 땅인 얍복강 밑에 있던 아모리 족속에게 지나갈 수 있도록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그들 역시 허락하지 않고 오히려 군사를 모아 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헤스본 왕, 아모리 왕과 전쟁을 하여 이겨서 지금의 땅을 차지하게 된 것이라고 역사적인 근거를 들어 이야기합니다. 입다는 싸움만 잘하는 용사가 아니라 역사적인 지식과 언변이 뛰어난 탁월한 협상가임에 분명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입다는 신학적인 논증으로 암몬 자손의 왕을 설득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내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아멘. 입다는 우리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이 땅을 차지하게 된 것은 우리를 출애굽시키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만약 암몬 자손이 그들의 신인 그모스가 허락한 땅이라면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 땅을 소유하지 않겠느냐라고 말하면서 이스라엘 역시 여호와께서 주신 땅을 소유하는 것이 당연한 이치다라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 말씀에도 보면 우리가 이 땅에 거주한 지 삼백 년이나 되었는데 왜 이제 와서 시비를 거느냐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판결해 주시기를 이야기를 합니다. 입다는 역사적인 사실과 신학적인 논증으로 협상을 유리하게 이끌어 가지만 암몬 자손의 왕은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 협상은 성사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사실 암몬 자손의 왕에게 필요한 것은 역사적인 사실이나 적, 정당한 근거가 아니었습니다. 적당한 구실로 그들의 탐욕과 힘의 논리로 이스라엘의 땅을 그저 빼앗으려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공의와 정의보다 물질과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정직함으로 믿음과 거룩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의 탐욕과 힘의 논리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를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불러주신 그 예수님의 말씀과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밀운불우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빽빽할 밀, 구름 운, 아니 불, 비우라는 뜻입니다. 구름이 빽빽하게 있지만 비는 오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즉 조건은 모두 갖추어졌는데 일이 성사되지 않는 불만스러운 상황을 나타내는 사자성어입니다. 입다의 상황이 딱 이와 맞지 않나 싶습니다. 큰 용사로 역사적인 근거와 신학적인 입장에서 탁월하게 협상을 이끌어냈지만 결국 협상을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큰 용사이고 탁월한 능력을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그 모든 하는 일이 헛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고 어떤 일을 성취하는 것, 그것은 우리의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농부가 아무리 밭을 갈고 씨를 뿌리고 잘 가꾼다 해도 벼가 싹이 나고 자라나고 열매 맺는 것은 사람의 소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언젠가는 비가 내리고 언젠가는 열매가 맺어지게 될 것입니다. 다만 그때까지 가만히 두 손 놓고 앉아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를 종식시키는 것, 그것은 우리의 영역이 아닙니다. 언제 또 다른 돌연변이가 나타나서 온 세상을 또다시 두려움과 공포로 내몰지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우리 그리스도인들, 믿음의 사람들이 할 일은 가만히 앉아서 두 손 놓고 코로나의 종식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있는 곳에서 우리의 할 일을 찾아내고 하나님의 도움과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뜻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의 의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사람의 능력이 아무리 탁월하고 모든 조건이 다 갖춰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환경과 상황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이 코로나십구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앉아서 두 손 놓고 코로나의 종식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세상의 소금과 빛에 빛으로 불러주신 우리 주님의 뜻을 따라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영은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부터 모든 성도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도움이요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넉넉히 감당하고 이겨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